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디스플레이텍입니다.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개인이 갖고 있고요. 뭐 어느 한쪽에 강하게 매수는 들어오고 있잖아요. 근데 오늘 좀 봉의 길이가 좀 길어요. 그게 좀 아쉽다. 거래량 없이 빠지면서 조금 봉의 길이가 좀 짧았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오늘 일봉상으로 일단 갭을 메꿨기 때문에 여기서 이탈하게 된다면 뭐 이쪽 라인까지 다시 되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세요. 많이 밀리면 한 육천구십 원 정도? 그 정도 관점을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분봉 가서 말씀을 드리면 또 지워버리고 날짜 쓰고 말씀드릴게요. 예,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보면 얘는 마지막 추세선이 이쪽에서 이렇게 쭉 긋는, 보이는 차트상으로 갔을 때 이렇게 긋는 추세선이 나와요. 요 하단 이탈하지 말아야 되고 올라가야 되겠죠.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저항이 제일 강한 라인은 요 구간하고 요 정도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칠천사백삼십 원, 그 다음에 칠천팔백팔십 원. 칠천팔백팔십 원을 안착하기 전까지 그냥 리바운딩이에요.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그냥 여기서 이렇게 올라타는 거죠. 칠천사백삼십 원을 일단 때리고 눌렸을 때 요 갭으로 이탈한 요 시가 있잖아요. 요 시가는 지켜주면서 이 고점을 넘어가야 돼요. 눌리고 여기나 여기 다시 확인하러 올 수 있겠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여기서 거래량 붙으면 요런 N자형. 전고점 가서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. 거래량 붙으면서 계속 뻗어나가면 요런 N자형하고 이런 N자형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정도 관점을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 여기가 이제 갭을 메꾸는 구간이에요. 그럼 육천칠백 원 정도. 요 정도 구간에서 양봉 뜨면 매수하거나 아니면 요 추세대 하단에서 양봉 뜨면 양봉의 마디의 저가 손절 잡고 하시면 됩니다. 예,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